방송일 기준으로 바로 오늘 민생회복 소비 쿠폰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이 정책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자 지역사회에서도 소비 진작에 대한 기대감이 늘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시민 입장에선 생계에 대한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어 반가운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일회성 지원이 지속 가능한 민생회복과 경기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냉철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단기간 내 대량의 소비를 유도하는 것은 단기 부양책의 전형입니다. 지금 지역경제가 겪고 있는 위기의 본질은 단순한 소비 위축만이 아닌 자영업 환경 악화, 중소상공인 경쟁력 저하, 물가 상승과 같은 구조적 요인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의 이 같은 일회성 지원이 소비 활성화의 불씨가 될 수 있을지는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또한 최근에 소비 트렌드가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의 비중이 높은 상황에서 쿠폰의 사용처 역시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게 아니냐는 지적도 고개를 듭니다. 이러한 정책은 오히려 시민들의 정책 체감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주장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이러한 정부 정책에 따라 준비만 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역 실정에 맞는 대응 전략도 함께 연구해야 합니다. 진짜 민생 회복은 지속 가능하고 구조적인 정책 설계에서 시작된다는 점도 함께 명심해야 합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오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가 구월 삼일 마론뉴데이 씨씨에서 열립니다. 골프를 통한 여가 기회를 제공하고 사기 진작을 통해 천안시 체육 발전에 기여하는 이천이십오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 공정하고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